엠비엔 현역가왕 시즌 이 이번 방송이 대반전을 일으킨 이유. 어제 방송된 엠비엔의 현역가왕 시즌 이십 회 시청률 폭발. 전혀 예상치 못한 역전극이 펼쳐졌다. 평소보다 훨씬 강력한 긴장감, 치열한 승부, 그리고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결과들이 시청자들을 열광시키며 방송을 장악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평론가들은 방송을 무미건조하다고 평했지만 대중의 반응은 전혀 달랐다. 이 반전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어떤 이들은 어제 방송이 조금 부족했다며 긴장감이 없었다라고 평가했지만 시청률은 그 말에 반기를 들었다. 시청률이 무려 십이 점 팔 퍼센트로 폭등하며 지난주보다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사실이 이를 증명했다. 그리고 그 상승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방송은 계속해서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전개를 선사하며 그들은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다. 어제 방송의 최대 화제는 바로 최수호의 대변신. 그동안 모범생이라는 이미지를 떠안고 있던 최수호는 이제 완벽하게 나쁜 놈으로 변신했다. 능글맞고 까칠한 매력으로 눈길을 사로잡은 그는 에녹과의 대결에서 승리를 거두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만들어냈다. 대중들은 그를 향해 기건 반칙이다 라고 외쳤다. 그동안의 이미지를 완전히 깨부수고 나타난 최수호의 모습에 팬들은 전율을 느끼며 앞으로의 경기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되었던 것이다. 그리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환희의 무대였다. 그가 선보인 링과 함께 무대는 정말로 역대급이었다. 원곡자인 남진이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감탄했던 그 퍼포먼스는 시청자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다. 무려 삼백이십오 점을 기록하며 최종 승자를 예약한 환희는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강자로 등극했다. 그의 변화는 단순한 스타일의 변화가 아닌 무대에 대한 완벽한 이해와 자신감의 표출이었다. 이 경연을 통해 환희는 트로트의 전설이 될 가능성을 보여줬고 팬들은 그가 결승에 진출할 수 있을지에 대해 뜨거운 관심을 보내고 있다. 어제 방송에서 김경민은 칠십오 점에 그쳐 결승에 오르는 길이 힘들어졌다. 환희와의 대결에서 점수 차이는 엄청나게 벌어졌고 그 차이를 보며 이 경기는 정말 예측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야말로 환희의 삼백이십오 점은 전설적인 퍼포먼스였고 김경민의 점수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 환희가 보여준 무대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그런 전율적인 퍼포먼스였다. 그 외에도 강문경의 무대는 감동을 자아내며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혔다. 막무를 부르며 설운도까지 눈물을 흘리게 만든 그 무대는 정말 가슴을 울리는 순간이었다. 그와는 대조적으로 박서진은 극적인 전개를 보여주며 한 번의 실수로 점수가 낮아졌지만 이 라운드에서 거대한 반전을 일으켰다. 이 드라마틱한 전개는 시청자들을 사로잡기 충분했고 박서진은 결국 이 위로 올라섰다. 이번 방송의 시청률 상승은 단순한 결과가 아니다. 십이 점 팔 퍼센트라는 수치는 그 자체로 의미가 크다. 전국 평균 시청률이 이 정도로 오르면서 많은 이들이 시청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재미있었다 라는 평가로 이어졌다. 평론가들의 평가는 종종 일반 대중의 반응과는 다를 수 있지만 이번에는 그들이 완전히 틀렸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자, 이제 결승이 다가오고 있다. 어제 방송에서 펼쳐진 치열한 경쟁과 역대급 퍼포먼스는 그저 시작에 불과하다. 모든 참가자들이 결승에 진출할 가능성까지 엿보였지만 이제는 오직 최고의 가왕이 누구인지를 가려야 한다. 최수호, 환희, 박서진, 김수찬, 신승태. 이들의 전투는 이제 단순한 무대 경쟁을 넘어 각자의 명예를 걸고 싸우는 전쟁으로 변했다. 환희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히 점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삼백이십오 점이라는 기록은 단순히 그가 잘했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는 진정한 트로트의 혁명을 일으킨 셈이다. 하지만 그가 결승에 올라가면 과연 최수호의 역대급 변신과 박서진의 폭풍 같은 드라마가 그를 얼마나 위협할 수 있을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환희의 강력한 카리스마와 최수호의 악당 이미지가 맞붙는 순간 그야말로 상상도 못할 전투가 벌어질 것이다. 박서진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무대의 연기자로 평가할 수 없다. 그가 보여준 극적인 반전은 시청자들을 다시 한번 충격에 빠뜨렸다. 일 라운드에서 점수가 낮았던 그가 어떻게 이 라운드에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는지. 그 모든 과정은 결승에서 더욱 강력하게 터져 나올 것이다. 박서진은 이번 시즌의 다크호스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결승에서 그의 퍼포먼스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뜨겁게 불타오를 것이다.
그리고 최수호. 그의 이미지 변화는 단순한 스타일 변화가 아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실험을 시작한 것이다. 이제 모범생의 이미지는 과거의 이야기일 뿐 그는 악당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대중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했다. 그의 다음 무대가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그가 다른 모든 참가자들과는 차별화된 매력을 뿜어내기 때문이다. 이제 그가 결승에 올라가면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무대가 펼쳐질 것이다. 김수찬과 신승태도 결코 무시할 수 없다. 김수찬은 그동안 여러 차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 놓은 전설적인 가수다. 그의 음악은 항상 예술적이며 감동적이다. 신승태 역시 그만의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들이 결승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단순한 경쟁자로 남지 않을 것이다. 어제 방송에서 시청률이 급등한 이유는 바로 이 긴장감 넘치는 대결 때문이었다. 각 참가자들이 보여준 폭발적인 에너지와 감동적인 무대는 단순히 점수를 넘어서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했다. 이제 결승에서 어떤 참가자가 진정한 가왕이 될지 그 모든 관심은 이들의 전투에 집중되고 있다. 모든 눈과 귀가 결승의 무대에 집중되고 있는 지금, 최고의 가왕을 뽑기 위한 경쟁은 이미 끝없이 치열해졌다. 결승전이 다가올수록 그들의 무대는 더 이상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예술적 승부가 될 것이다. 누가 진정한 현역 가왕이 될 것인지 그 대반전의 순간을 놓치지 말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 덕분에 이렇게 계속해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다는 사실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되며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즐거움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 작은 클릭 하나로 제가 더 많은 영감을 얻고 더욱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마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제 채널을 계속해서 사랑해주신다면 더욱 열정적으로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을 거예요. 언제나 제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여러분과 함께 더 멋진 여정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